안녕하세요. 꿈나무 정원입니다. 일이 바빠 무리했더니 몸이 피곤해서 쉬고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유방암 치료를 위해 표적항암제인 허셉틴 주사를 맞는데요. 허셉틴 주사의 가장 큰 부작용이 심장기능 이상이라고 합니다. 증상은 두근거림, 숨참, 저여오는 느낌 등이라고 하는데 이 부작용 때문에 심장 초음파 검사를 주기적으로 하고 혹시 심장에 부작용이 생기면 허셉틴 주사를 중단해야 한다고 합니다. 다행히 허셉틴으로 인해 발생한 심장 부작용은 허셉틴 주사를 중단하면 높은 확률로 다시 회복된다고 합니다. 저는 유방암 치료를 위해 허셉틴 주사를 총 십팔 회를 맞았는데요. 허셉틴 주사를 맞기 전에 한 심장 초음파 검사는 특별한 문제가 없었고, 허셉틴 주사를 구 회차 후에 한 심장 초음파에서 이제 서맥이 나타나서 다시 심장 정밀 검사를 했는데 다행히 특별한 문제점은 없다고 해서 안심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허셉틴 주사 십팔 회차를 마무리하고 심장 초음파를 다시 했는데요. 다행히 큰 문제가 없이 잘 마무리했습니다. 참고로 허셉틴 주사를 맞을 때 하는 심장 초음파 비용은 의료보험이 적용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마지막 십팔 회차를 마치고 심장 초음파를 한 후에 어, 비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교수님께 여쭤봤더니 교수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아, 본인이 오류로 의료보험 적용을 시키지 않아서 어, 비용이 많이 나온 것 같다고 해서 다시 비용을 환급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올 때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하더라고요. 한우 여러분, 큰 부작용 없이 치료 잘 받으시고 늘 건강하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